세이브하면 안 되죠. 포위당했는데 세이브하면은 저기 뛰어가는 도중에 점령당하면 어떡하려고. 포위당했을 때 세이브하면 안 되죠. 큰일 납니다. 그거 잘못 세이브했다가는. 맵 안 좋은데. 맵 안 좋은데 이거. 아, 그냥 첫 번째가 낫겠다. 차라리 좀 뛰어오면 되니까. 한 여기까지는 뛰어와야 되는데. 시간을 왜곡하는 건 나쁜 거예요. 뭘 나빠요, 나쁘기는. 난 도르마무의 후예입니다. 거래 정도야 얼마든지 거스를 수 있다고요. 시간 정도야. 난 도르마무와 계약했습니다. 이건 정당한 것이에요. 너희도 억울하면 도르마무랑 계약하던지. 어, 도르마무랑 계약도 못하는 찐따들이. 니들도 억울하면 도르마무랑 계약해. 그만이면 다크 디멘션 아닌가? 다크 디멘션은 뭐예요? 그 처음 들어보는데. 아, 근데 맵들 진짜 다 맘에 안 드네. 됐어, 딴 데서 싸울 거야. 니들 안, 맘에 안 들어. 일로와 일로. 맘에 안 들어. 와, 맘에 들어. 그래, 이래야지. 이게 맵이지. 아, 이게 맵이지, 이게 맵이지. 닥터 스트레인지 안 봤어요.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는 봤습니다. 닥터 스트레인지는 안 봤어요. <laughs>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그 유명한 명장면은 봤는데 닥터 스트레인지는 안 봤습니다. 아니, 내 친구 중에 닥터 스트레인지 빠가 한 명 있었어가지고 걔가 하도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막 학교에서 이, 이지랄하고 다녀서 도대체 뭐길래 그러나 도, 그거는 봤죠. 완전 닥터 스트레인지에 빠져가지고 걔가 마블 빠였는데 어, 이번에 완전 잘 나왔다고 영화 겁나 좋아하던데. 마블 하면 마운트 앤 블레이드가 먼저 생각나는 일 인. 진정한 마블 빠 아닙니까? 테일즈 월드 빠인가? 나 진짜 마블 처음 들었을 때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생각밖에 안 났는데.
어허, 모두의 마블이라니 현질의 마블 끝이죠. 모두의 마블 사실 그 엄청난 갓게임입니다. 어, 이 세상에서 돈을 주면은 확률마저 조작할 수 있다는 그런 어, 현실을 가르쳐주는 엄청난 갓게임입니다. 모두의 마블. 어, 이 세상은 돈만 주면은 어, 막 주사위도 자기 맘대로 바, 바꿀 수 있고 그런 곳이라는 희대의 갓게임인데 우리가 어, 그걸 알아보지 못해서 돈만 있다면 확률마저 바꿔낼 수 있다는. 와, 겁나 옛날에 모두의 마블 많이 했었는데 진짜 옛날에 그 모바일 나, 넥슨인가? 그 모두의 마블 그 넷마블인가? 모두의 마블 인수했던 게 인수하기 전에 그때는 모두의 마블 많이 했었는데 부모님 계정으로다가 성인 계정 들어가서 그때는 뭐 캐릭터 시스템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을 시절에 넷마블이죠. 넷마블이 인수하기 전에는 뭐 캐릭터 몇 성짜리 캐릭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을 때 진짜 순수한 운빨 게임일 때 그때 많이 했었는데 핸드폰으로 나오고 나서 안 했어요 아예. 넷마블이 인수하고. 그때는 재밌었어요. 재밌었어요. 뭐 호이짝 주사위 이딴 것도 없었어요 그때는. 어릴 때부터 <laughs> 어릴 때부터 도박에 빠져서 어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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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의 자식이 도박에 빠져가지고 히 떡잎부터 남달랐던 건가? 에이 잡아! 왜 이렇게 못 잡아? 얘 하나 못 잡아. 어우 야 뚝배기 따였다. <laughs> 어우 어우 이마에 꽂히는 것 봐. 너무 무섭잖아요. 유희왕도 사실 도박이었던 거예요. 어 카드 게임은 다 도박이다.
솔직히 나는 학, 뭐 학교에서 유희왕 이런, 아 유희왕이 아니라 뭐 원카드, 원카드 이런 거 도박으로 막 도박이라고 하지 말라는 거 되게 웃기던데. 막 고스톱 같은 것도 도박이라 그러고. 아 물론 고스톱은 돈 걸고 하기 시작하면은 도박이긴 하지만, 아니 솔직히 원카드는 도박은 아니지. 원카드랑 막 도둑찾기랑 이런 거는 도박은 아니지. 누, 뭐 진짜 여러분 뭐 원카드 같은 거 할 때 돈 걸고 하는 사람들 있어요? 고스톱 할 때 돈 걸고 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, 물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만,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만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긴 있는데, 원카드 할 때 돈 걸고 하진 않잖아요? 막 도둑 찾기 할 때 돈 걸고 하고. 고스톱은 그럴 수 있어. 고스톱 하다 진짜 싸움 나거든요. 고스톱까지는 이해하겠는데, 아니 이제 원카드랑 그거는 난 좀 이해 안 됐어요. <laughs> 합법적인 도박 로또, 국가가 인정한 도박. 난 판치기는 한 번도 안 해봤다. 판치기는, 그냥 판치기 하는 애들은 별로 못 봤는데 저는. 저는 어릴 때부터 고스톱 되게 많이 해가지고 저희 쪽, 저희 쪽 이제 집안 자체가 고스톱을 졸라 좋아해요. 외가도 그렇고 친가도 그렇고. 난 어릴 때부터, 되게 어릴 때부터 고스톱 했어요. 난 초등학교 때부터 고스톱 했어. 어, 막 외가 쪽 할머니도 그렇고 친가 쪽 할머니도 그렇고 타짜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우, 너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우리, 우리 할머니분들이 다 타짜예요. 어, 고스톱, 어. 물론 사기치는 건 아니고, 사기치는 건 아니고 그냥 잘해요, 잘해요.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. 불사조기사단 말이요? 불사조기사단 말 능력치를 제가 몰라가지고 이건 불사조기사단 말은 본 적이 없는데 어떤 능력치인지. 근데 이제 할머니들은 보통 이제 손자랑 쳐, 치면은 보통 져주죠, 다. 져주셔가지고.
저는 그 막 수학여행 같은 데 갔을 때 막 친구들한테 되게 놀랐던 게 고스톱 한 번도 안 쳐봤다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난 놀랐어요. 난 당연히 다 쳐본 줄 알고 있어서 어릴 때부터 배웠다 보니까 고스톱 전혀 모르는 애들 많길래 전 어릴 때부터 다 젖어가지고 너무 잘하는데 <clears throat> 저희는 명절 때마다 모이기만 하면 일단 쳤거든요. 모이면 무조건 쳤어요. 한 번도 안 빼고 명절 때 모이면은 무조건 쳤어. 음. 이번 전투 끝나면 불사조기사단 말 한번 구경 한번 해볼 수 있을라나? 근데 이런 식으로 대규모로 영주들 잡는 건 별로 안 좋은데, 영주들 숫자가 많으면 차라리 좋은데 이런 식으로 잡는 거는 그 그냥 명예 얻는다고 생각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데 시간적으로도 좀 안 좋고. 근데 저는 그 뭐야 고등학교 때 마 그 동아리 할 때 마술부 해가지고 원카드 같은 거 많이 했어요. 근데 정작 지금 할 줄 아는 마술은 한 개도 없다는. 다 까먹어가지고. 그냥 별로 안 주는 게 아니라 탭 눌러서 나간 전투는 아예 안 주다 보니까 이런 전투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전투만 이제 명성을 주죠. 맨 마지막 전투만. 탭 눌러서 나가면 아예 명성을 안 줘가지고. 왜 안 잡혀 이거는. 놀도르가 명예 쌓기 좋긴 하죠. 귀족 이상들은 풀어줄 때마다 명예 주니까. 영주 한 명 취급이라서. 이제 화살 없는 애들 좀 많을 텐데. 잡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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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못 잡네. <laughs> 세상에 저걸 못 잡네. 야, 그걸 못 잡니? 아니, 저걸 못 잡는다고.
아, 아퍼. 아, 아퍼. 괜찮아, 유격병은 좀 죽어도 돼. 엥? 퇴각을 하네? 오우, 잘 싸운다. 야, 저거 잡아봐. 기병아 달려! 죽일 수 있어! 할 수 있... 야, 너 뭐하니? 달라붙어야지 뭐하는 거야? 아니, 활을 왜 들어 임마! 달라붙어서 썰어! 뭐하는 거야 이 자식아! 달라붙어서 썰어야지. 야, 뭐해 임마. 라인 좀 잡혀라. 등이 휜 불사조 군마. 방어는 높네요. 등이 휜 거라 가지고 아니었는 거, 아닌 거를 봐야 되는데. 방어력은 그래도 꽤 높네. 속도랑 기동은 좀, 아, 이거 아니구나. 속도랑 기동은 뭐 등이 휘었으니까 좀 페널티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, 뭐 그냥, 그냥 전향한데. 되게 좋다는 아니고 그냥, 그냥 전향한 수준? 확실히 불사조기 사단 명성에 비하면은 좀, 음... 진급합시다 이제. 우리 영주들이나 만나고 올까? 파이어즈베인하고 친밀도 떨궈가지고 때려잡을까? 뭐야 이건? 덤벼라 드샤르 암살자! 아 진짜 니네들 그만 오라고. 드샤르 암살자 리벤지전 왜 없어? 드샤르 암살자 리벤지전이 없어. 치사하게 한 번 이기고 도망가다니. 이기고 째는 게 어딨어. 쿠알 몇 개 얻었냐고요? 쿠키 몇 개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열 개도 못 얻었어요. 개인기사단 훈련 동료요? 일단은 레사다이런이 제일 크고, 그 다음에 메테라인 프레데릭이 일 레벨업만 더하면 되고, 레벨업은 금방 하겠다. 그리고 롤랑경이었나? 조셀린경이었나? 조셀린경이 조셀린경이 이제 봐가지고 이제 승마술이나 승마술 십 레벨 찍게 해줄 거고, 아돈자가 음 레벨업 한 번만 더 하면 되죠? 아돈자가 이제 민첩 가가지고 기마공술 십 레벨.
롤랑경은 뭐 해줄 거 얘는 없어. 롤랑경은, 롤랑경은 해줄 거 없고. 레살다이런이 궁수를 십 레벨은 있으니까 그럼 십 레벨 찍는 게 승마술, 바-, 기마공술, 당기는 힘, 타힘, 단, 단, 단단한 피부? 요것만 십 레벨 찍어주면 되죠. 이게 중요한 거니까. 사실상 단단한 피부에 당기는 힘에 승마술, 기마공술이 중요한 거니. 정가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. 있습니까? 이젠 이기죠, 정갈. 이젠 이겨요, 이젠. 나 여기 왜 왔지? 음, 파이어즈베인 애들하고 싸우고 싶은데 이거 팔아먹어야 되고. 삼십칠? 됐고. 음, 무기가, 무게 같은 경우는 난 뭐 별로 못 느끼겠던데. 무게가 무거워서 무게가 가벼운 게 더 좋, 좋다고는 하는데 뭐 얼마나 차이 나는지 잘 못 느끼겠던데. 아, 이 왜 팔아 이걸 거의 다 읽었는데. 바이어즈베인 이번에 디샤를 너프 먹으면서 갑자기 잘 주워 먹었어요. 그냥 뭐 주워 먹기를 잘 주워 먹었나. 넌 뭐야 임마. 저리가. 너랑 안 놀아. 파이어즈베인하고 놀고 싶은데. 오, 생선. 얘들아, 단백질 먹자. 단백질. 단백질이다. 중립영웅 데리고 와라. 오스와일드 드 펠레르. 쟤 어디더라 위치. 아, 쟤 기억 안 나는데. 이쪽이었나? 오스와일드 어디더라? 이거는 개고 아이다일 아니고. 레이븐스톤 쪽은 아닐 텐데. 샌더폴 쪽인가? 아닌데. 아, 오스와일드. 살레온 쪽이었나? 으흐. 선술집한테 물어볼까?
Hail and well met, gentle lord.
엥?
To what do I owe this?
방금 뭐였어?
Hail and well met, gentle lord.
신라우저스 사슴심장 마을 반스케리 해적군대? 크롤프손. 크롤프손성? 거기가 어디야? 신라우저스가 사슴마을이라고? 사슴마을은 쪽 아니야? 크롤프손이요? 구라친 건 아니겠지? 맞아? 확실해? 안 보이는데? 사슴심장 마을. 어, 여기 있다. 자, 여기 있잖아. 오스와일드 여기 있잖아. 오스와일드 왜 안 가르쳐줘? 딴 애를 가르쳐줘? 여기 있다. 신라우저스도. 아, 울링왕 쪽에구나. 세상에, 잠깐만. 아이씨. 야, 다 들어와. 어떤 놈이 우리 오스와일드 괴롭히냐? 언 놈이야. 다 덤벼. 감히 우리 귀여운 오스와일드 괴롭혀? 오스와일드 체력 없을걸요? 오스와일드 체력 없을까봐 그래요. 체력 없으면 안 잡혀요. 갈레온이고 레이븐스턴이고 나발이고 부활보다 소중한 건 없다. 어차피 다 결국엔 적이 될 것들. 괜찮아요. 우리 레이븐스턴하고 친밀도 높아가지고 육십팔이나 돼가지고 몇 번 싸워도 상관없어요. 살레온은 사이 나빠진다고 뭐 별거 없고 그냥 살레온 애들 두들겨 패고 다니면 되고. 니들 쏴봐. 넌 나에게 죽어야 한다. 나를 제외한 다른 애에게 죽을 수 없어. 너를 죽이는 건 오직 나여야만 해. 제국 중기병은 미국 갔네? 공수도 지금 숫자가 적진 않은데 화력이 영. 아우, 야, 아파.
얘들아 뒤 좀 봐봐. 이십 데미지? 잘 맞아? 뭐야, 내가 지금 타고 있는 말이 조금 빨라. 무려 활기찬 준마라고. 아 잠깐만, 말을 노린다 이 더러운 자식. 내가 조금 빨라 이 자식아. 플레를 살아있어요? 아 일단 죽이고 생각해요. 살아있는지 없는지 그 밖에서 안 보였잖아요. 괜찮아, 좀 죽여도 돼. 한두 번 싸운다고 안, 안 때려요. 어우 야, 우리 궁수 따이겠다. 음, 뭐야 이거. 여기 자리 잡으면 될라나? 앞으로 앞으로. 세상에 흩어지는 것 봐, 극혐. 오, 기병대 다시 앞으로 중앙으로 뭉쳤네? 어우, 궁기병대 극혐이네. 기병대 길막하지 말고 빨리빨리 지나가. 우리 기병들이 길막하는 건 뭐니? 어우, 기병대 도는 거 싫어. 죽었네 저거. 살레오니안 레이븐스턴인데 기병이 되게 많네. 정면은 문제없죠? 비켜. 애들 화살 쏘는데 방해돼. 오히려 오스와이드군이 있으니까 귀찮네. 차라리 내 병력 혼자 잡으면 더 빨리 잡을 텐데. 근데 밤나무 기사들 잘 싸운다. 얘들아, 얜 나에게 맡겨! 나 따위에게 맡기지 않겠다 이거니? 그렇구나. 쏘네.
음... 한번 뺐다가 다시 싸울까? 세 번째 맵까지 봐봐. 아직 맵을 못 본 맵이 있는데. 이걸 좀 한참 땡겨가지고 앞으로 땡겨서 싸우면은 동맹군인 놈들이 개도를 하니까 자꾸 어그로가 얘네들한테 다 끌려가지고 우리 궁수들이 각이 안 나오니. 뭐 올기병으로 돌격 안 하면 뭐 하겠냐 싶긴 하지만. 아이 지나가봐 잘. 음... 우리 궁수들이 뭐 궁수들 지역에 적들이 들이박히지만 않으면은 그건 안, 들이박히지만 않게 잘 보면서 궁기병 좀 잘라봐요. 나팔 부는 순찰자인데 이거. 얘들아 뒤로 돌아, 뒤로 돌아, 뒤로 돌 줄 모르는구나. 미안하다. 기병이면서 돌격을 해? 아니 적어도 활은 빼고 돌격을 하셔야지. <laughs> 칼은 들고 돌격을 하셔야죠. 돌격을 해도. 활, 활 들고 돌격을 해 무슨. 하다못해 활은 들고 돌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궁수도 앞으로. 여기까지 당겨도 되겠다. 자, 쏠 거 많지? 빨리 쏴. 쟤는 <laughs> 보병들이 삥삥 도는 건 뭐야? 기병들이 도는 거야 그렇다 쳐도. 보병들 돌려서 어디다 쓰시게 도대체. 뭐 난전일 때 경험치라도 좀 먹어보죠. 결국 레벨업은 해야 되니까.
아직은 순찰자들 화살이 충분한 것 같고. 엥? 울프본드인데 저거는? 울프본드 군대인데? 이상 군대가 있네? 궁기병 아프다. 한번 빼죠.